좀 더 IVF를 알고 싶다고요? 한국기독학생회 IVF는 캠퍼스 복음화 기독학사운동 세계선교라는 목표를 가진 캠퍼스에서 활동하는 선교단체입니다. 캠퍼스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가 가득해지는 것, 캠퍼스가 복음화되는 것, 그것이 바로 IVF가 캠퍼스에 존재하는 이유랍니다. 구체적으로 캠퍼스 복음화란 복음을 소유한 이들답게 살아가는 일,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캠퍼스 곳곳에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일을 말합니다. IVF는 우리가 생활하는 캠퍼스마다 지부라는 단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지부는 캠퍼스 복음화를 이루기 위한 전략을 실현시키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부는 쉼과 충전이 있는 가정, 전투기를 내보내는 항공모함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죠. 지부는 크고 작은 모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캠퍼스의 모든 이들이 함께하는 큰 모임은 자유롭고 깊은 찬양과 깊이 있는 성경 강해, 그리고 서로의 사랑으로 하나됨을 누리는 열린 예배입니다. 또한 소수의 사람들이 모이는 작은 모임에서는 서로를 속속들이 알아가는 즐거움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기쁨이 가득하답니다. 캠퍼스 복음화를 꿈꾸는 자들이 캠퍼스의 아침을 여는 시간, 매일 아침 기도의 모임은 우리의 꿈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시간입니다. 고민이 있다고요? 살짝 쿵데이트. 진지하게 마음을 나누는 만남, one-to-one을 통해 어느새 신앙과 인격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됩니다. 일주일 내내 행복한 초대, 마음을 파고드는 진리의 말씀, 궁금증을 싹 풀어주는 다양한 강의, 다른 캠퍼스의 친구들과의 즐거운 만남, 방학이면 나를 발견하고 비전을 발견하는 멋진 수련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IVF는 전국 150여 개 대학 17개 지방회에서 6,000명의 학생들과 90여 명의 간사들이 사역하고 있으며 세계적으로는 복음주의 학생운동 IFES의 회원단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불리는 이름은 다양하지만 캠퍼스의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온 세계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하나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IVF를 만나 자신의 변화를 경험하고 평생 동안 지닐 진정한 꿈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대학이라는 새로운 세상을 향한 여러분의 첫 발걸음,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 진정한 꿈을 가꾸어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좋은 시작, 좋은 만남. 사랑과 진리가 있어 자유로운 곳. IVF 가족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